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 팔월 한가위 우리 민족의 대명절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가 개발되는 현장에서 오십칠 번 이 차선 도로를 쭉 타고 주변 지역을 집중적으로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왼쪽에 주유소가 나오고 있는데, 자, 좌우로 여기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수용지입니다. 지금 오른쪽에서 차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오른쪽으로 가면은 어, 세종서울 고속도로 원삼 아이씨가 되겠고요. 자, 왼쪽이 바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 중에 상업용지가 들어서는 데가 바로 왼쪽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도 수용은 되지만은 오른쪽에 한천이 있는 데까지 수용이 되면서 <clears throat> 지금 저기 청색 간판이 보입니다. 저기가 이제 용인시 도로 보상 그 사업단, 쉽게 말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도로에 관련된 보상 사업을 하고 있는 데가 바로 우측에 사무실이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오십칠 번 도로 그 상업지역이 생기는 왼쪽입니다. 상업지역이 생기는 왼쪽에 지금 우리가 차가 정차해 있는데, 자, 이 부분을 따라서 계속적으로 다시 출발을 해 보겠습니다. 음, 자, 오른쪽이 용인 보상사업단 들어가는 길이고요. 자, 여기 <clears throat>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좌우가 수용이 되는데, 이 좌측에 많으신 분들이 저한테 질문하시기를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떻게 되고 있느냐. 자, 여기 왼쪽에 펜스를 치고 자, 공사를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은 어, 용인 뭐 에스케이하이닉스 도대체 공사 어떻게 되고 있느냐 그런 질문하지 마시고요. 자, 왼쪽은 펜스를 치고 지금 공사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지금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좌우가 앞으로 천지개벽이 될 수 있는 땅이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가 왼쪽에 펜스가 쳐 있는 부분을 쭉 따라가면은 이제 용인 축구센터가 나옵니다. 자, 여기입니다. 용인 축구센터. 자, 보이시죠? 여기 왼쪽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용인 축구센터인데 지금은 축구센터가 전부 이전이 됐고 거기에 건물에 에스케이하이닉스 건설사업본부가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왼쪽에 식당이 보였네요. 자, 거기 그런 식당이나 이런 데가 전부 다 수용이라는 걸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자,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좌우로 백이십육만 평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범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칠십이 퍼센트 이상의, 어, 토지 수용자들과의 합의 보상 관계가 끝나고 이제 막바지 수용에 관련된 절차에 지금 받고 있는 용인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자, 오십칠 번 도로를 타고 계속적으로 안성 쪽으로 내려가는데 좌우로 보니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는 지금 파, 논을 갖다가 파헤쳐 놨는데 오십칠 번 도로 옆입니다. 바로 보세요. 여기는 지금 지장물 조사와 문화재 지표 조사를 하고 있는 데입니다. 그래서 이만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가 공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으신 분들이 용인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이거 수-, 물거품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자, 방금 저렇게 공사하는 모습도 직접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이제 용인 저기 보시면은 중릉리 보건소가 나옵니다. 여기 왼쪽에 보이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수용지역이고, 지금 오른쪽에 짬뽕이라든지 설렁탕이라든지, 자, 요런 저기 뭐 상가가 좀 보이는데 여기는 수용지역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땅들은 상당한 부가가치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되면서, 자, 여기에 보시면은 좌우가 여기는 수용지역이 아닙니다. 원래는 여기까지가 이제 그 수용을 그 백삼십오만 평이 들 때는 자, 여기까지입니다. 했는데 재척 재척에서 구만 평 정도가 빠지고, 어, 여기까지, 여기는 지금 부분은 수용이 아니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각종 현수막들이 재척 재척을 외치면서 또 절대적으로 수용 반대한다는 그러한 저기 현수막도 방금 보셨는데, 자, 지금 보시는 좌우측은 전부가 수용지역이 아니고, 어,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에 남측입니다. 남측, 남문이 있는 쪽이면서 지금 우리는 안성 쪽으로 향해서 가고 있고, 현재 여기는 중릉리 쪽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중릉리, 어, 중릉리에서 이제 좀 있으면 목신리가 해당이 되겠고, 여기에 바로 그 김미화의, 어, 우리 그 일자눈썹 김미화의 카페가 있었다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자, 바로 여기입니다. 저기에 보시면은 김미화의 사진도 걸려 있고, 자, 왼쪽, 왼쪽이 김미화 마을인데 여기는 수용되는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개발과 함께 상당한 메리트가 있을 걸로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좌우가 일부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여기 계획관리지역은 뭐 땅값이라는 것은 정함이 없겠지만은 현재 도로변의 계획관리지역은 삼백오십 전후를 호가를 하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여기에 보시면은 자, 지금 계획관리지역 일부가 있고, 자, 여기에 보시면 왼쪽에도 건물을 지었는데 오금완내 한식 뷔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사가 늦어지는 통에 잠시 휴업을 하는 상태고요. 자, 여러분이 알다시피 어, 여기에 지금 그 오십칠 번 도로 좌우로 쭉 한번 지금 펼쳐져 있는 안성 쪽으로 우리는 계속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연대 쪽은 앞으로 어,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은 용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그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반경 이내이기 때문에 상당한 그런 개발 이슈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지들도 땅을 알기 때문에 그만큼 가격이 비싼 그런 그 시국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것이 지금 현재 가격은 높고 그만큼 여기 지역은 원삼면 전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 지역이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거래가 거의 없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땅값은 아직까지 잘 내려가지 않고 있는데 이제 조금 가면은 뭔가 변화가 있을 걸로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원삼면 목신리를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목신리 땅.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이 작년에 삼백삼십오만 원에 매각이 된 것이 그 공, 그 실거래가에 신고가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왼쪽에 산이 보입니다. 저기가 다 계획관리 지역인데 앞으로 저기도 개발이 된다고 한다면 상당한 그런 그 메리트가 있을 걸로 사료가 됩니다. 자, 우측은 천이 내려가고 있는데 한천이죠. 자, 바로 지금 바로 이 오른쪽에 있는 땅이 하천 부지로 해서 그 땅이 있는데 지주가 저에게 땅을 싸게라도 팔아달라고 그러는데 어, 현재로서 가격 가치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오십칠 번 도로에 이쪽을 타고 쭉 내려가면은 자, 우측이 바로 훌랄라 치킨, 바로 여기입니다. 훌랄라 치킨, 여기는 올 계획관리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좋은 땅입니다. 자, 옆에 오른쪽에 보이는 땅이 나오네요. 자, 여기는 보전관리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한때에 백오십만 원에 매각이 됐었는데 어, 지금 현재까지도 가격 상승은 그렇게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목신리를 지나면서 아직까지는 자, 지금 용인시 처인구 이제 원삼면을 경계가 거의 나옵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면은 안성시에 됐는데, 자, 왼쪽에 절벽같이 나와 있는 현재 여기까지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고, 자, 이정표가 보이죠? 여기서부터가 안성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오십칠 번 도로를 집중적으로 분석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